이거 봐, 파가 정말 제대로 들어있어. 여기다 참치 하나 넣어서 먹고 싶다.
이 참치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시장에?
응. 재균아, 참치 떨어졌어. 정말 스팸은 얘네들만 먹어. 우리만 먹어.
맛있는데.
없어. 다, 다 라면.
음. 넣어서 드실 거예요?
어, 맞출라고.
음. 근데 고추 넣었는데 음, 별로 맵진 않아요.
응. 엄마 나 이렇게 빌어먹고 살아. <laughs> 계란말이 하나만 주세요. 막 이러면서. <laughs> 너 스물한 페이지 써봐.
제가
꽉꽉 채워서 영어로 쓸 수 있겠어? 토날 뻔했다니까.
한국말도 못 써요.
Can we have some ketchup, please? 베이컨 egg muffin은 나고 너가 소시지?
네.
소시지 머핀이구나. 음, 내가 이거 먹고 싶어갖고 아침에 일찍 오려고 진짜.
이거 약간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하코이 나한테는 하크 센트럴 역으로 그 연결 통로 있잖아. 거기를 가면서 계속 우버이츠로 <laughs> 맥모닝을 <laughs> 근데 우버이츠 내 계정이 로그아웃이 되어 있는 거야.
음.
로그인을 다시 해서 막 해가지고 주소 다시 입력 치고 막 겁나 맥모닝을 하려고 <laughs> 주소 막 업그레이드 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All train to Stratford is cancelled 이러고 이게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씨. <laughs> 내가 도착하는 시간에 맞춰서 배달시켜 놓으려고 <laughs> 그 밖에서 받아가지고 지원아 맥모닝 먹자 이러려고 했는데
아,
이건 스트라포드에서 오는 건가?
이건 여기서는 스트라포드밖에 안 뜨더라고요. 저기 올- 올드 스트라포드 쪽.
아, 맛있어.
아, 뜨거워. 얌.
넌 뭐지?
저는 소시지요. 저는 맨날 이것만 먹어요.
아, 진짜?
네.
나는 에그 베이컨 머핀.
베이컨.
나는 그 소세지를 못 먹겠어.
냄새 나서요?
응.
아, 이런 사람 많잖아요. 냄새 나서 소시지 못 먹는 사람.
응. 그리고 얘네 영국 소세지 팔잖아. 뭔지 알지? 얘네 영국 소세지. 약간 정말 생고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아, 아 진짜요?
나는 그것도 못 먹어. 냄새나. 프랑크푸르트 이렇게 훈제된 그 소세지는 좋아하는데 한국식. 근데 그 영국 소세지는 난 너무 못해.
저는 영국 소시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좋아해요. 냄새가 나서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는. 미국 가면은 꼭 조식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어. 안 먹어 절대.
저는 꼭 먹거든요.
너는 뭐 양고기니 오리고기 이런 거 다 좋아하잖아.
네. 음.
이게 좋더라고. 오! 어떡해? 왜 이렇게 아름다워?
오, 뜨거워.
커틀리가 이렇게 왔구나. 시간이 먹어 좋아하는데.
음, 두 끼 연속으로 그런 거 못 먹어요.
나도.
<laughs> 속이 부대껴서.
그지?
음.
햄버거 두 번 뭐 아니면 점심에 샐러드나 막 이런 거 파스타 먹었는데 저녁에 또 그거 못 먹겠지. 뭔가 약간 매콤이가 들어가던가 짠이 들어가야 돼.
음.
확실히 짠기가 다 적. 마파두부도 짠기가 확실히 줄네. 줄었네. 아이, 새로 뚫어야 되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좋은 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안 짜서?
<laughs>
하긴 우리 엄청 짜서 밥을 많이 먹었어 그때.
음.
<laughs> 얘는 식감이 확실히 떨어진 것 같긴 해.
음.
이거는 쉐어하고 주먹밥. 귀엽지?
네. 아우,
Mm. Yummy. That's really nice.
Mm-hmm. Last time Harry also tried one of this rice bowl because he didn't like the spicy, but he liked very plain flavor, <laughs> like sushi.
Mm.
He really liked this one, even though he didn't like the kimchi fried rice. But
Oh, this is really nice.
well, my, my <laughs> see, we knew that.
It's not spicy. It's just nicely seasoned.
Um, for me, it's spicy.
Mm.
So yesterday I watched that the fire noodle challenge again.
Mm.
Not that one, but something else. Someone else did it, like the Italian chef.
Yeah. Yeah.
She he brought him up the spicy one back in his country.
Mm-hmm.
Tried to his friend of chefs or his mom or whatever.
Mm-hmm.
They were like, "You try to kill him." <laughs>
<laughs> Where their mouths burning off.
Yeah.
Mm.
And he's, I'm gonna give it a hundred quid. You know, if you finish this one, this challenge, no one actually got success.
Mm. Mm. No one in.
Mm-hmm. 그렇지요. 김복이지. 이, 이거를 써주실 거예요?
네. 김복 저 거의 soul food예요. 흘렸어. <laughs> 흘렸어요. 이렇게 하면은 참.
그게 핸드폰에도 돼? 하긴 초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초점을 이렇게 못 잡지?
음, 우리는 먹방은 안 돼.
어, 그냥 먹어야 돼.
먹어야지. 응. 전철 타고 가자고.
아,
얼마만이십니까? 전철 타시는 게?
저 그때 실장님이랑 달스턴, 네, 달스턴 갈 때,
가죽 보러 갈 때? 이후로 처음 가는 타는 거야?
네, 처음 타는 거예요.
그럼 나랑만 타는 거야? <laughs> 전철을?
네. <laughs> 실장, 실장님이랑 타거나.
<laughs> 짱인데?
너무 변했어. 어? 치즈 필요하세요? 아니면 치즈 좀 시킬까?
네.
아까
Thank you. 이것도 귀여워요. 그쵸?
French trunch. 이거 이거 네 스타일 아니야? <laughs> 너의 완전 너의 스타일.
음.
실은 그거 브라우니를 먹어서 배가 고프진 않아. 너 배고프니?
음. 배가 고프진 않은데 브라우니를 먹어서 네, 음식을 먹고 싶어요.
어. 밥이 먹고 싶어?
<laughs> 베이커리 말고.
아, 한식 같은
네. 그러니까 그냥 고기라든지, 네, 그냥 그런 파스타라든지 뭐 그런 거.
푸, 아, 오케이. <laughs>
종류가 다르니까.
그렇지, 그렇지.
응.
Main meal을 먹고 싶은 거지 지금?
응, 응, 응.
뭐가 됐든 간에.
음식, 음식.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아, 근데 한입거리. 아, 가격 보니까 한입거리였어요.
그렇지. 그래.
어, 냄새 되게 좋은데요, 실장님 이거? 고소한 냄새가. 먹어볼게요. 초점 잡히나요?
제대로 잡혀요.
어, 근데 냄새가 나요.
Black tea?
마요에서. 네.
Black tea 냄새가 나 이게?
음.
Interesting.
음. 괜찮죠?
음. 맛있어.
음.
tea 향이 나.
그쵸? 티향이 나요. 이 마요에서. 확 나요.
되게 신기하다.
확, 확 나요. 음.
홍차 향이 확실히 나. 맛있네. 어. 그 마라탕 먹을 때 그 향이 <laughs> 있어.
음.
그지? 희한하네.
음. 음.
오히려 마요에서는 중국 향이 안 나. 마요는 tea 맛있네.
티맛. 음.
음. 음, 그래서
어, 옥수수?
<laughs> 선물이 있어. 보여줘도 돼?
네.
아니, 들어갔는데 오늘 배달 왔나 봐. 겁나 싱싱한 거야. <laughs> 그래서 근데 네 생각이 너무 나는 거야.
우와, 대박.
야, 괜찮지?
네. 상태 완전 괜찮은데요?
Quality 괜찮지?
내일 치킨무 각.
오십오 피.
와, 오십오 피밖에 안 해요?
오.
진짜 싸네요?
그래서 내가 이거 사러 갔다가 잠깐 이러고
음. 대박.
괜찮지? 마음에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괜찮지? 싱싱하지?
네.
보통 테스코
되게 플레이팅 잘 나오죠?
자, 이렇게 오고 여기에 instruction이 왔어요.
응.
<laughs> So we need to study. 어? We need to study. 오,
어, 나름 실한데요? 네.
interesting. 이거는 자몽이다. 넌 뭘 먹어도 우아하게 먹는구나. 아무리 그 아무리 봐도 네가 네가 하고 있는 목걸이는 그 며느리가 훔쳐간 이 캐럿짜리 목걸이 같다. 그지 청소한다고 시어머니 방에 들어가서는 너지.
네.
자, 여기서 가보자. 네 명 중에 누구? 아, 어려워. 자, 내가 안정환, 조동석. 하나, 둘, 셋. 야, 야, 이게 뭐가 어렵다고? 안정환, 조동석. 아, 아, 네, 안정환. 그 다음에 누구 있지? 잠깐만. 김준환? 김준환, 양석형. 김준환. 김, 아, 진짜. 안정환, 김정환. 어. 하나, 둘, 셋. 김준환. 아, 그럼 넌 최고의 one pick 김준환이야? 시장님은요? 아무래도 원탑은 난 조동석으로 갈 것 같아. 나 해맑은 사람이 좋아. 약간, 아, 근데 걔도 약간 직진남 같은데 직진남 아닌 거 있지? 조정석이요? 어. 왜냐면 친구 때문에 포기하고 막 이런 거 좀 있잖아. 배려가 넘쳐서 양석형 때문에 포기하고 뭐 누구 때문에 포기하고 뭐 동생이 원해서 포기하고 뭐 이런 거. 근데 그거를 자기 여자한테는 하지 말았어야 된다는? 음. 친구 때문에 약간 물러서잖아. 그 점은 좀 마음에 안 들어.
안녕. 얘는 멀쩡, 나는 만취.
When everybody's home.